우진이는 제가 우진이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만났던 사이예요. 우진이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제가 중학교 이 학년이었나? 그때 이제 처음 춤학원에서 만났어요. 춤학원에서 만났는데 어, 그때도 부산에서 만날 당시에도 되게 친했거든요. 저희 우진이랑 저랑 뭐 같이 되게 놀기도 하고 편의점도 같이 가고 이제 우진이가 어떤 제가 옛날 영상에서는 우진이가 제가 춤 연습하는데 형 저한테 와서 막 형 천 원 있어? 하면서 춤추면서 저한테 형 천 원만 빌려줘 막 이런 영상도 있더라고요. 나중에 그게 또 보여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런 영상이 있었는데 우진이가 되게 친했어요. 친했는데 제가 이제 서울로 오면서 우진이와 한 삼 년 가까이 연락이 안 되다가 이제 제가 브랜뉴 뮤직의 오디션을 보러 이제 연습실에 왔는데 어 이제 연습생들이 있으니까 저는 이제 인사를 해야 되니까 이제 구십 도로 인사를 했어요. 구십 도로 인사를 했는데 구십 도로 이렇게 내려가는 순간에 영민이 형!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왜? 하고 봤는데 우진이가 있는 거예요. <laughs> 우진이가 분명히 제가 그때 어렸을 때만 해서 키가 이만했나? 이랬는데 갑자기 이, 이만큼 커서는 갑자기 옛날에는 막 되게 목소리 귀엽게 영민이 형 이랬는데 요즘에 이제는 영민이 형 이렇게 <laughs> 저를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아, 되게 깜짝 놀랐던 그런.